질문을 받을 때의 네 가지 원칙. 강의가 직업이다 보니 누구보다 다양한 이슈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는다. 강의 관련한 질문도 있지만 사적인 일이나 나랑 전혀 상관없는 주제에 대해서도 질문을 받는다. 나는 질문을 받을 때 몇 가지 원칙을 갖고 있다. 첫째, 질문하는 사람은 다 의도가 있는 법이다. 그런데 의도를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다. 그럴 때는 의도를 묻는 것이 바람직하다. 면접을 할 때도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난다. 오랫동안 신사업 관련해 전문가를 찾던 김 사장은 그 자리에 딱 맞는 사람을 드디어 찾았다. 면접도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내심 이 사람을 뽑아야겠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궁금한 것이 있으면 질문을 하라고 했다. 그런데 급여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다. 보통 급여 관련한 질문은 궁금해도 잘 꺼내지 않는다. 특히 중요한 면접 자리에서는 더욱 그렇다. 여러분 같으면 이런 질문에 어떻게 답하겠는가? 김 사장은 이렇게 되물었다. 그런데 이런 자리에서 급여를 묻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뭔가 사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러자 피면접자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이야기했다. 부모가 보증을 잘못 서서 빚이 많다. 예전 회사를 그만둔 것도 퇴직금으로 빚의 일부나마 갚으려고 했다는 것이다. 김 사장은 거꾸로 이런 제안을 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딱하네요. 그런 재정적인 문제가 있으면 일에 몰입하기 어렵겠어요. 이 회사에 취직해서 일정 기간 신뢰를 쌓은 후 회사에서 무이자로 융자를 해주는 건 어떨까요? 결과는 승승이다. 회사는 좋은 사람을 얻었고 그 사람 역시 빚 문제를 해결했다. 둘째, 모든 질문에 다 답을 할 필요는 없다. 그냥 습관적으로 질문하는 사람이 있다. 뭔가 궁금해서라기보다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 질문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장황하게 자기소개를 한다. 자기가 어떤 책을 읽었는데, 자기가 해외 어디 살면서 본 건데 하면서 시간을 잡아먹는다. 이런 질문을 받으면 나는 그래서 질문하고자 하는 요지가 뭔데요? 라고 되묻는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언제까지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는 없기 때문이다. 이런 질문은 초점이 명확하지 않다. 무엇을 물어보고 싶은지 묻는 사람조차 확실하지 않다. 이런 식의 서두가 긴 질문 중 괜찮은 질문은 별로 없다. 셋째, 질문이 모호한 경우다. 이럴 때는 질문을 되물어 명확한 뜻을 파악한다. 주변에서 보면 자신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도 잘 모르는 채로 횡설수설 이어나가는 사람들이 꽤 있다. 표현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뭔가를 표현하고 싶은데 제대로 표현할 수 없어 스스로도 답답해한다. 듣는 나는 더 답답하다. 가끔은 그가 무슨 질문을 하려는지 감이 올 때가 있다. 그럴 땐 난 거꾸로 혹시 이러이러한 질문을 하려는 것 아닌가요? 라면서 되묻는다. 그러면 내가 되물은 질문이 맞다며 동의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질문을 명확하게 하면 답도 쉬워진다. 넷째, 범위를 벗어나는 질문을 하는 경우다. 이때는 정중하게 답을 사양한다.
얼마 전에는 강의 주제와 아무 상관없는 한국 교육의 문제점과 대안에 대한 내 생각을 묻는 질문이 들어오기도 했다. 내가 답을 할 수도 있는 분야도 아니고 서로 안다 해도 그 짧은 시간에 답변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다. 난 그 질문은 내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에 할 수 없다고 정중하게 거절했다. 모든 질문에 다 답을 할 수는 없다. 또 모든 질문에 다 답을 할 수 있을 만큼 현명한 사람은 없다. 때론 질문에 대한 가장 좋은 답은 또 다른 질문이다. 질문에는 질문으로 답하라.